안녕하세요. 삼성전자의 단말기 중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는 모델군은 갤럭시 S 시리즈나 노트 시리즈가 아닌 보급형 폰인 갤럭시 A 시리즈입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올 상반기에 갤럭시 A 시리즈를 출시할 계획인데요. 특히 이달에 공개 예정인 갤럭시 에이 칠십이 모델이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갤럭시 에이 칠십이는 갤럭시 A 시리즈 중에서 가장 강력한 스펙을 탑재하고 있는 모델이 될 것 같은데요. 갤럭시 에이 칠십이에 유출된 정보들을 보면 우선 파이브지 모델로 출시가 되며 스냅드래곤 칠백오십 지 프로세서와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는 육 점 칠 인치 풀에이치디 플러스 슈퍼 아몰레드 화면에 육 기가바이트 램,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팔 기가바이트 램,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는 스테레오 스피커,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오천 밀리암페어 아워 배터리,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진, 방수 기능 등을 탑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특히 갤럭시 에이 칠십이는 카메라 성능이 상당한데요. 후면 카메라는 육천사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팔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 오백만 화소 접사 카메라의 쿼드 카메라가 탑재되며 여기에 추가로 광학식 손 떨림 방지 기능과 세 배 광학 줌, 서른 배 스페이스 줌이 지원된다고 합니다. 광학식 손 떨림 방지 기능은 카메라 흔들림을 상쇄, 보정하는 기술이며 이에 따라 저조도 환경이나 줌을 당겼을 때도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갤럭시 에이 칠십이 출시일은 아직 정확하게 확정이 되지 않았지만 이번 달 안으로는 출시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고 가격은 육십만 원대 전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가심비몰 카페를 통해 갤럭시 에이 칠십이 모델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미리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새롭게 출시 예정인 신상 스마트폰 모델을 구매할 예정이시라면 최저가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해당 카페에서는 스마트폰 가격에 대한 마진을 최대로 줄여 할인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 부담 없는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갤럭시 에이 칠십이 출시일과 스펙, 가격, 사전 예약 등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